네, 폭우와 폭염이 반복되면 기승을 부리는 게 모기입니다. 현재 전국에는 일본뇌염 경보가 발령 중인데다 휴가철 야외 활동이 늘어나면서 모기에 접촉할 일이 많아졌는데요.
네, 모기는 단순히 성가신 해충이 아니라 여러 감염병을 매개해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김지수 보건담당 기자와 함께 모기 매개 감염병 현황에 대해서 지켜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여름마다 일본뇌염 조심해야 한다는 말을 하는데 현재 일본뇌염 경보가 내려진 상태라고요?
네, 지난 유월 말에 전국에 일본뇌염 경보가 내려졌습니다.
예.
일본뇌염은 일본뇌염 바이러스를 옮기는 작은 빨간집 모기에 물리면 발생을 하는데요.
네.
해마다 이 작은 빨간집 모기가 처음 발견되면 주의보가 발령이 되고요.
예.
또 이 모기에서 바이러스가 검출이 되거나 아니면 일본뇌염 환자가 처음으로 발생하면 경보가 내려집니다. 모든 그 이 작은 빨간집 모기에 물린다고 해서 이제 그 일본뇌염에 걸리는 건 아닙니다.
예.
보통 그리고 이 모기는 또 모두가 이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도 지금 보건당국에서 이러한 일본뇌염 주의보, 경보를 발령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일부에서 발생을 하더라도 발생하면 치명적인 급성 뇌염으로 이제 진행할 그런 위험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예.
게다가 일본 뇌염으로 진료받은 인원이 최근 십 년간 네 배 정도 늘었다는 점도 가볍게 볼 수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게 하고요.
네.
또 최근 오 년간 일본 뇌염 국내 현황을 보면 발생자의 구십 퍼센트 정도가 사십 대 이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보건당국과 의료계는 바로 이 점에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일본 뇌염 발생 대부분이 사십 대 이상에게서 발생하기 때문에 이 연령대에 있어서 모기에 걸리지, 모기에 물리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전문가의 설명을 담아왔습니다. 이재갑 한림대 강남성심병원 교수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현재 걱정하는 거는 사십 대 이상에서 예방접종력이 불명확한 사람들, 그리고 이제 일본 뇌염에 노출됐는지 여부가 확실하지 않은 사람들, 아주 극히 일부라고도 나와요. 그러니까 전 인구 한 이십, 삼 퍼센트 정도가 지금 항체를 안 가지고 있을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몇 명이 발생해서 일 년 한 오십여 명 지금 발생을 하고 있는데, 이 오히려 오십 명 발생을 하게 되면 그 오십 명 중에서는 거의 절반 이상이 사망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 장기적인 정신, 그러니까 신, 이제 신경병 같은 합병증이 남아서 뭐 의식이 뭐 명확하지 않다든지 말을 못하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합병증이 남는 분들이 많아지거든요.
예, 일본 뇌염이 굉장히 일부에서 발생한다고 말씀을 하셨지만 사실 문제는 발생할 경우에 치명적이라는 가능성 때문인데요.
네. 네.
여기에 대해서 예방접종이라든지 방법은 따로 있을까요?
네, 이제 일본 뇌염은 예방 백신이 있는 상태입니다.
예.
예.
그리고 국가 필수 예방 접종에 포함이 돼 있어서 만 십이 세 이하 어린이는 무료로 맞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문제는 사십 대 이상 성인입니다.
예.
최근 오 년간 그 일본 뇌염 발생의 구십 퍼센트 정도가 사십 대 이상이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예.
그렇다면 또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왜 사십 대 이상에게서 이렇게 대거 일본뇌염이 발생을 하고 있는가? 왜냐하면 이들 대부분은 이제 어릴 때 일본뇌염 예방 그 접종을 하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우리나라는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어린이를 대상으로 무료 예방 접종을 해왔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일본뇌염 그 예방 백신이 들어온 거는 천구백칠십일 년도인데, 그러니까 천구백칠십일 년도 그 이전에 태어난 사람들은 아무래도 이제 접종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일본뇌염 항체를 보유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지금 의료계는 보고 있습니다.
음. 예. 예.
그래서 그 연령대에 해당되는 사십, 오십 대 이상이라면, 사십, 오십 대 이상의 성인이라면 한 번쯤 일본뇌염 접종을 받는 게 좋겠지만, 만약에 여의치가 않다면 우리가 또 고위험군에 또 주목을 할 필요가 있는데요. 질병관리본부는 이 사십, 오십 대 이상 중에서 고위험군을 축사 등 가까운, 그러니까 동물과 많이 접촉할 수 있는 곳에 살고 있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모기에 많이 우리가 물릴 수 있는 동남아 지역을 자주 여행하는 사람들에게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재갑 교수의 설명을 이어서 들어보겠습니다.
네.
현재 이제 일본뇌염 예방접종을 주로 권장하고 있는 대상들은 이제 일본뇌염 모기가 많이 서식할 수 있는 그런 농촌 지역, 특히 가축을 키우는 지역에 이제 축사 가까이 사시는 이제 어르신들에서도 예방접종을 지금 저, 이제 권장을 하고 있고, 일단 이제 일본뇌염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 동남아시아 지역 여행 가는 분들한테도 일본뇌염 예방접종을 권장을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국내에서도 그런 위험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일본뇌염 예방접종을 서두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더군다나 올해 같은 경우에는 폭우와 폭염이 지속돼서 좀 모기 개체수가 늘어났겠어요.
네, 가뜩이나 요즘 폭우가 또 오고 또 이제 폭염이 이제 또 발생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비가 많이 오게 되면 웅덩이나 폐타이어 이런 데 이제 모기 서식이 많이 일어나게 된다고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바로 요맘때 모기 유충이 급격히 증가할 가능성이 크다고 하는데요. 이때 이맘때 요즘 같은 때 모기에 물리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재갑 교수의 말입니다.
네.
오면 여기저기에 이제 물이 고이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면 모기 생태계가 급격하게 증가될 수 있거든요. 그런 다음에 바로 이제 날씨가 맑아지면 또 휴가철이니까 야외 활동이 늘어나게 되니까 늘어난 모기에 물리는 확률이 더 높아질 수 있는 상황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마 이후에 날씨가 맑아졌을 때 모기에 노출될 기회가 많아지기 때문에 그런 주의가 좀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제 모기를 또 조심하려면 우리가 동남아나 중남미와 같은 해외를 나갈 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동남아의 경우에는 최근 베트남에서 그 뎅기열이 크게 확산되고 있는데요.
예.
우리 베트남 같은 경우는 한국인이 많이 찾는 그런 동남아의 대표적인 관광지라서 더욱 주의가 필요하고요.
예.
또 우리 임신부가 감염이 되면 소두증을 가진 그 아이를 출산할 가능성이 큰 그 지카 바이러스 감염증 많이들 기억하실 텐데요.
예.
이것도 꾸준히 해외에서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지난해 삼월에 첫 환자가 유입이 됐고요. 지금까지 스물한 번째 지카 바이러스 환자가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동남아와 중남미를 여행한 후에 걸려서 들어온 경우입니다. 전반적으로 이 발생은 줄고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도 꾸준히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 위험성은 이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예.
네, 일본 뇌염의 경우에는 일단 예방접종이 가능하지만 다른 뭐 모기 매개 감염병 같은 경우는 지금 예방 백신이 없지 않습니까?
네, 지금 매우 중요한 점을 지금 지적을 해주셨는데요. 현재는 그 일본 뇌염 접종, 그 예방 접종만 현재 우리나라에서 할 수가 있고요. 뎅기열의 경우에는 이 뎅기열도 모기에 물려서 걸리는 열성 질환인데 아열대랑 열대 지방에 거주하는 사람에게만 접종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디를 나갈 때, 외국을 나갈 때 뎅기열 예방 접종은 현재 할 수가 없어서 그만큼 주의가 필요하고요. 지카 백신도 현재는 출시된 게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현재로서는 모기에 물리지 않도록 하는 게 최선이고요.
예.
아무래도 해외 여행을 갈 때는 이런 모기 매개 감염병이 유행하는 곳을 미리 파악하는 그런 요령이 필요하고요.
예.
또 제일 중요한 것을 좀 짚어드리자면 이 모기 매개 감염병도 결국은 건강한 사람이 걸리면 금방 나을 수 있지만 그 면역 기능이 떨어진 그 노년층이나 만성질환자가 걸리게 되면 여러 합병증 위험성도 있고 또 일본 뇌염으로 갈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분들이 계신 가정에서는 이런 모기 매개 감염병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그리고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예. 네. 모기 매개 감염병 백신 개발에 박차가 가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김지수 보건담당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